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학 엠비에이 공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공박사가 확실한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매집이 확인되고 상승 모멘텀이 발생한 종목이다. 자, 일 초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공박사와 실시간 소통을 원하는 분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자, 소통방 가입자 중 선착순으로 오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히든 종목을 소개드립니다. 자, 최근에 연초 들어서 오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죠. 자, 이 종목에 대한 근거를 설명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보다 오히려 더 뛰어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새로운 히든, 히든 종목, 자, 오늘 소개드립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 빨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박사가 소개드릴 종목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공박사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조기대선 관련주인데요. 조기대선. 자, 사월 사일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결정하면서 조기대선이 유월 삼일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이 조기대선 과정에서 현재 판세로 봐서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확률이 가장 높다. 그렇게 보면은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정책 중에서 첫 번째 정책이 바로 뭐다? 기본소득이다. 자, 이 기본소득은 이재명 대표가 지난 대선에서도 일 호 공약이었습니다. 기본소득. 자, 그리고 당 조직에서 당대표가 직접 위원장을 맡고 있는 경우는 잘 없는데요. 자, 이재명 대표가 직접 위원장을 맡고 있는 것이 바로 기본사회위원회인데 여기에 기본소득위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당 조직을 보면 최고위원회가 있고 그 밑에 각급위원회가 있는데요. 자, 이 각급위원회는 중진 의원들이 맡거나 전문적인 국회의원들이 맡는 것이 대부분인데 위원장을, 자, 기본소득 기본사회위원회는 이재명 당대표가 직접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재명 본인이 직접 챙기고 있다 이 말이에요. 바로 그 정책이 뭐다? 기본소득이다. 지난번 대선에서도 일 호 공약. 자, 이 기본소득과 관련된 종목은 이제 대선이 결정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두 달 동안은 무조건 날아가는 그런 정책 관련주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대선이 열릴지 안 열릴지 불분명했기 때문에 정책 관련주들이 좀 지지부진했는데요. 자, 후보 관련주만 움직였죠. 그렇지만 지금부터는 정책 관련주들이 움직인다. 그래서 오늘 공박사가 기본소득 관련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 기본소득이란 뭔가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본소득이란, 자, 정부가 모든 국민에게 일정 금액의 돈을 조건 없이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제도다. 자, 코로나 과정에서 우리가 기본소득을 지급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인지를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기본소득의 핵심 요소는 무조건성, 모든 국민에게 준다. 정기적으로 준다. 개인 단위로 준다. 가구 단위나 가족 단위가 아니고 개인 단위다. 그리고 현금 지급, 특히 지역화폐로 주는데요. 자, 이재명 대표가 지역화폐를 항상 강조하죠. 지역의 상권까지 살릴 수 있는 일거양득의 효과가 있다고 해서 지역화폐를 강조했습니다. 자, 기본소득의 도입 목적은 빈곤퇴치닉, 소득 불평등 해소다. 그러니까 똑같이 국민들에게 지급을 하다 보니까 불평등이 어느 정도는 완화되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감이죠. 자, 복지 사각지대 해소. 자, 선별적 복지를 하다 보면은 꼭 새는 데가 있습니다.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우려가 없다. 전반적으로 기본적으로 깔아주는 금액이 들어오다 보니까 삶의 질이 향상된다. 이런 목적입니다. 자, 장점으로는 행정비용이 절감된다. 선별을 안 해도 되니까 간단하다 이 말이에요. 빈곤층뿐 아니라 전체 국민의 생활 안정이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단점인 논란은 뭐냐? 역시 재원 마련 문제다. 예산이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자, 노동의욕 저하 가능성. 기본적으로 깔아주면은 이해를 안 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좀 과도한 우려인 것 같습니다. 자, 기존 복지제도와 충돌 가능성. 기본소득의 바탕 위에 기존 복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 기본소득은 항상 존재하는 거죠. 충돌보다는 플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기본소득위원회, 기본사회위원회 위원장을 언제쯤 맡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에 자, 민주당 기본사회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자, 위원장이 누구죠? 바로 이재명 대표가 직접 맡았어요. 자, 비상설 특위인데 이재명 대표가 위원장을 맡았다. 상당히 이례적이면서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수석부위원장은 박주민. 자, 십일월 십일일 최고위원회를 통해서 최고위원회에서는 기본사회위원회를 당내 비상설 특위로 설치하고 위원장 이재명, 부위원장의 박주민을 임명했다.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중앙에서 위원회가 만들어지면 각 지역별로, 광역 단위별로 경기, 뭐 경남, 전남 이렇게 또 위원장이 만들어지고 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기본사회위원회, 기본소득과 관련된 종목은 뭐가 있느냐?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종목과 타이밍. 이 타이밍은 공박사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는 게 목표죠. 자, 공박사가 민주당을 응원하거나 국민의힘을 응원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재명이 좋아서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이재명 관련주를 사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추천하는 겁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기본소득과 관련된 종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공박사가 네 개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가 코나아이, 두 번째가 웹케시 쿠콘, 계열사죠. 웹캐시가 대주주입니다. 자회사고. 자, 그 다음에 유라클, 이렇게 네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네 종목이 바로 앞으로 이 개월 동안 자, 급등할 종목이다 이 말입니다. 이 개월 동안 우리가 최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내겠습니다. 기본소득은 뭐다? 이재명이 직접 챙깁니다. 그러니까 폭발성이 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네 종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 들어가기 전에 공박사와 실시간 소통을 원하는 분은 댓글창에 링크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종목 추천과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죠? 자, 타이밍이죠. 타이밍. 제일 중요한 게 타이밍이다. 이 타이밍에 따라서 우리가 수익이 납니다. 돈 법니다.
자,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가 바로 주식의 모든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공박사한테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공, 공박사님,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요. 팔기만 하면 올라요. 이거 타이밍이 너무 힘들어요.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이런 분들은 본인이 계속 타이밍 잡으려고 모니터 하루 종일 보고 폰 하루 종일 보고, 자, 일도 못하고 주식만 쳐다보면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봤자 사면 또 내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본인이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공박사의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공박사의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따라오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계속해서 수익이 나면서 대박이 나고 있습니다. 자, 타이밍 힘드신 분들은 공박사를 따라오시면 된다. 자, 공박사는 철저히 저점 매수를 합니다. 저점 매수, 눌림목 매수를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믿고 따라오셔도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박사가 꼭 수익을 내드리고 싶은 분은 어떤 분들이냐? 자, 이천이십사 년에 돈을 꼬라서 자, 본전을 좀 찾자, 본전 생각이 간절하신 분들은 무조건 공박사 실시간 매매 타이밍을 따라 잡아야 된다. 자, 그래야지 공박사가 본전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자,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소통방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타이밍 잡고 어, 종목 받으시면 돼요. 자, 그럼 소통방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래쪽에 댓글창에 링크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자, 댓글창에 이렇게 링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소통방에 인원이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분들 다 받아들이면 좋겠지만 그러면 관리가 안 돼서 적정 인원이 차면은 대기가 걸리는데요. 대기 걸리기 전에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지금도 소통방 인원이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서둘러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소통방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소통방 보여드리면서 공박사가 오백 퍼센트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 이 히든 종목이 지난번에 오백 퍼센트 달성한 종목 다음에 새롭게 추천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미 달성한 종목의 근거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새롭게 오백 퍼센트가 가능한 종목의 내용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 보여드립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공박사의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입니다. 자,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여기서 공박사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을 추천해드립니다. 삼월 삼십일일. 자, 사월 달에도 계속 매일매일 추천을 하고 있어요. 사월 일일. 이런 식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자, 공박사가 추천한 종목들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수익률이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공박사가 잡아주는 실시간 매매 타이밍 잡으시고 종목 받으시면 됩니다. 자, 소통방의 종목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오백 퍼센트가 가능한 히든 종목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바로 넘어갑니다. 공박사가 소개드리는 히든 종목 바로 로봇 관련주인데요. 얼마 전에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났던 종목도 로봇 관련주였습니다. 자, 이번에도 로봇 관련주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잘 따라오셔야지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 먹어요. 이천이십오 년 연초부터 공박사 따라오신 분들은 대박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자, 그럼 히든 종목이 뭐냐? 그 호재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하죠? 넘어갑니다. 자, 지금부터 오백 퍼센트 상승할 강력한 호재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자, 내용 보시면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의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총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를 가지고 있으며 대기업 로보콜로 양산화 준비를 완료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가 접촉하고 있고 지분 투자 후 나스닥 상장 예정이다. 대단하죠. 시가총액 세 배가 넘는 금액을 투자 의향서 제안받은 로봇 기업이다. 자, 뿐만 아니라 유력 대선 후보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는데요. 자, 대표이사와 동기동창이며 친척관계 확인이다. 자, 이 두 가지만으로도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자, 세 번째는 그냥 보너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조기 대선 국면이기 때문에 이쪽도 충분히 반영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에 오백 퍼센트 내드렸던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하이젠 알앤엠인데요. 하이젠 알앤엠 관련해서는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소통방에서 추천을 드렸고 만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공박사가 매일매일 종목도 추천해드리지만 이렇게 오백 퍼센트 대박날 종목들은 계속 몰고 가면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내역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한 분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매집 구간이 나타나고 있고 기업 내용이 좋은 이런 종목을 공박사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오백 퍼센트 다섯 배 급등한 종목이 하이젠 알앤엠이었는데요. 그럼 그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소통방 보셨는데 소통방 다시 갑니다. 자, 아까 보셨던 소통방에서 자, 하이젠 알앤엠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검색하시면 이렇게 공박사가 추천드린 내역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보시면 수차례 공박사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클릭하면 다 들어가집니다. 자, 제일 처음에 추천드렸을 때가 언제냐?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정확하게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소통방에 추천했습니다. 만원 이하에서는 무조건 매수해라. 십일월 십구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은 공박사가 하이젠 알앤엠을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자, 날짜가 십일월 십구일 정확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이때 만원 이하에서 무조건 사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도 몇 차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내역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자, 십이월 이십육일, 자, 일월 십삼일 이렇게 몰고 가면서 계속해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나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사만 원 이상에서부터 팔았기 때문에 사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하신 분도 있지만 끝까지 들고 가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하이젠 알앤엠 같은 종목을 공박사가 이번에도 또 가지고 왔다. 그 종목이 금방 소개드린 그런 종목인데요. 자, 그 종목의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그 종목의 강력한 히든주의 차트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세력의 매집 구간이 흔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양이 누구랑 비슷하냐? 바로 하이젠 알엠의, 하이젠 알앤엠의 초기 모습하고 비슷한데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당시 모습과 유사합니다. 매집 흔적이 나타나면서, 자, 보이시죠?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만원 이하 매수하라고 추천드렸어요.
이 모습과 공박사가 추천드릴 히든 종목 모습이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이젠 알앤엠 가격이 십일월 십구일에 만원 이하가 맞는지 한번 또 확인해 봐야겠죠. 그럼 하이젠 알앤엠 차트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하이젠 알앤엠 차트인데요. 자, 십일월 십구일이 언제쯤이냐. 자, 십일월 십구일이죠. 보시면은 저가가 구천사백이십 원, 고가 만 이천구십 원, 시가가 구천오백오십 원. 공박사가 아홉 시 이전에 추천드렸습니다. 십일월 십구일에. 다시 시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십일월 십구일 소통방 다시 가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십일월 십구일. 자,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추천드렸죠. 그래서 대부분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홉 시 전에 다 샀습니다. 만원 밑에서 산 거죠. 구천오백오십 원에. 그래서 계속 몰고 가면서 수익이 난 거예요. 결과적으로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난 겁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히든 종목 내용 다시 한 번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하이젠 알앤엠을 능가할 재료가 되느냐 다시 보겠습니다. 자, 공박사와 함께 오백 퍼센트 수익 실현할 하이젠 알앤엠을 능가할 종목입니다. 자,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 원천기술 대단하죠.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 대기업이 러브콜을 보내고 양산화 준비 완료한 기업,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가 무려 시가총액 세 배가 넘는 금액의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은 로봇 기업입니다. 지분 투자 후에 나스닥 상장 예정이 있는 기업, 대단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보너스로 유력 대선 후보 관련주로 분류되면서 대표이사와 동기동창이며 친척관계까지 이어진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서 선착순으로 딱 백 명에게만 드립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소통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소통방은 댓글창에 링크 해놨으니까요. 하이젠 알앤엠을 능가할 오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자, 그러면 이 정도 마무리하고요. 다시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기본소득 지역화폐 관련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네 종목 말씀드렸죠. 코나아이, 웹케시, 쿠콘, 유라클. 자, 코나아이부터 들어갑니다. 자, 코나아이는 뭐하는 회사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지역화폐 운영대행사로 선정이 됐다. 자, 여기 핵심이죠. 별 하나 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이십여 년간 국제결제사업자인 비자, 마스터카드, 아멕스카드 등과 협업했다. 이미 글로벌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부터 결제 플랫폼 개발 천억 이상 투자하여 국제결제 기반 환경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부터 지역화폐와 코나카드 결제 서비스 시행. 자, 천육백사십육만 명의 고객과 연간 십조 원 규모 결제 금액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자, 이렇게 이재명과 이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코나아이입니다. 코나아이. 앞으로 대선 관련주를 주도할 종목이에요. 자, 코나아이 금요일 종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엔 장세가 상당히 안 좋았지만 헌재 판결로 인해서 대선 관련주만 급등을 했는데요. 자, 코나아이도 십사 퍼센트 떴습니다. 사천사백오십 원 상승한 삼만 육천이백 원. 자, 삼만 구천 원까지 갔다 왔죠. 상당히 강세했는데요. 자, 코나아이는 자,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가 됐지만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후보 관련주 중 뭐 지연, 학연 관련한 종목들이 열 배씩 오르긴 했지만 코나아이는 겨우 한 두 배 정도 오른 정도죠. 그리고 최근에 조기 대선의 불확실성 때문에 정책 관련주들은 이렇게 옆으로 기었습니다. 한 세 달 동안. 그리고 금요일에 처음으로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왔죠. 그러니까 N자형 상승에서 이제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도 폭발했습니다. 자, 조금 큰 차트로 볼게요. 자, 이렇게 거의 처음으로 고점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등락폭이 컸습니다. 그래도 폭발했죠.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과정을 딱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뭐다? 물량 소화 과정. 이 거래량을 장중에 이렇게 흔들면서 소화해 가면서 상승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장중 저점에서 이동평균선을 받치면서 그렇게 가요. 여기서 저점 매수한다. 이 타이밍이 바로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오 년 수익을 내줄 타이밍이에요. 자, 코나아이는 이재명의 정책 관련주 중에서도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일 등 공약 관련주기 때문에 무조건 갑니다. 대신에 우리가 최대한 저점에서 사야 되겠죠. 이 저점 타이밍을 공박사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 어디서? 소통방에서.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는데요. 자, 소통방 인원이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되고, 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히든 종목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하이젠 알앤엠을 능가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코나아이 최근에 나온 재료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사월 사일에 자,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던 날 나온 재료죠. 자, 사조 원 경기지역화폐 운영대행사의 코나아이 삼 년 계약 체결. 이재명 대표가 경기도지사 시절 지역화폐 운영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부터 구 년간 경기지역화폐 운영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협약은 삼 년이고요. 자, 이 협약에 따라서 코나아이는 경기지역 서른한 개 시군의 지역화폐 플랫폼 개발 운영, 카드 신청 발급, 고객 서비스 등 기술적 업무를 수행한다. 자, 이렇게 대표성, 지역화폐 대표성 있는 종목이 코나아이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매수합니다. 코나아이 실적도 한번 볼게요. 실적까지 좋습니다. 자, 실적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팔백억, 상당히 규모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삼백억, 살짝 줄었지만 그래도 영업이익은 삼백억 이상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규모도 있고 영업이익도 상당히 많은 그런 우량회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관련주 테마주라고 해서 적자나고 회사 엉망인 그런 회사 아닙니다. 자, 코나아이는 무조건 우리가 월요일에 매수합니다. 자, 다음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웹캐시인데요. 자회사 쿠콘도 있습니다. 자, 웹캐시는 어떤 회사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역사랑 상품권을 포함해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지역사랑 상품권 등의 서비스 제공. 자, 온누리 상품권을 엄청 많이 쓰죠. 이런 지역화폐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웹캐시입니다. 웹캐시는 우리가 이름을 참 많이 들었는데요. 핀테크를 바탕으로 기업용 디지털 서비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다. 이천 년대 국내 최초의 인터넷 뱅킹 서비스를 출시한 회사가 바로 웹케시입니다. 국내 모든 금융기관 및 사십사 개국 사백팔십이 개 은행을 기업 내부에 실시간으로 연결한다. 상당히 글로벌한 그런 회사입니다. 자, 온누리 상품권의 별표 하나, 여기 별표 하나 이렇게 치겠습니다. 기업 자금 관리 솔루션과 기타 기업용 솔루션 사업을 진행한다. 자, 웹케시 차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웹캐시는 코나아이보다 오히려 더 셌습니다. 자, 금요일에 이십삼 퍼센트 올라서 만 칠천사백오십 원, 삼천삼백칠십 원 떴죠. 자, 고가는 무려 상한가까지 갔다 왔습니다. 만 팔천삼백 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틀 동안 급등을 하면서 거래가 폭발했습니다. 자, 역시 정책 관련주들 한 삼 개월 동안 지지부진했는데요. 드디어 조기 대선이 확정되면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웹캐시도 코나아이와 마찬가지로 두 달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큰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로 거래가 폭발했다. 이 선이 바로 뭐다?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출발선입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살찌게 해줄 출발선이에요. 자, 이틀 동안 급등했기 때문에 급등주는 며칠선을 타고 간다? 오일선을 타고 갑니다. 한번 이렇게 꺾어줍니다. 조정국 물량 소화 국면이 나와요. 그럼 우리는 이 오일선과 마주치는 이 저점에서 저점 매수를 한다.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이 바로 공박사가 여러분께 잡아드린 실시간 저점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자, 혼자 하루 종일 모니터 보고 폰 보고 그래봤자 사면 노리고 싶고 내리면 팔고 싶죠. 그래서 사고 나면 빠지는 거예요. 팔고 나면 오르고. 자, 그렇지만 공박사는 철저하게 저점 매수를 하니까 믿고 타이밍 맡기셔도 됩니다. 자, 이 타이밍을 어디 잡아준다? 소통방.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자, 이 소통방에서 인원 다 차가니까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타이밍 잡으시고, 자, 히든 종목도 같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웹케시 실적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웹캐시도 실적이 양호하다. 이천이십이 년 팔백칠십억, 이십삼 년 칠백삼십억, 이십사 년 칠백사십억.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무려 백삼십억씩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코나아이처럼 상당히 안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테마주라고 곁다리 거치고 실적 엉망인 그런 회사 아니니까 안심하고 사셔도 됩니다. 아까 언제 사면 된다 그랬죠? 차트 볼게요. 자, 여기서 오일선과 맞부딪히는 이 선에서 저점 매수합니다. 타이밍이에요. 자, 이 타이밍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소통방 들어가서 알람 켜놓으시고 알람 소리 듣고 일 열심히 하시다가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종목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유라클인데요. 유라클은 신규 상장주입니다. 신규 상장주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쌍재료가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폐공사가 발주한 모바일 지역 상품권 역시 지역 상품권 나오죠. 운영 및 카드 결제 플랫폼 구축 사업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모바일 비즈니스 플랫폼 모피어스 스위트 솔루션을 제공한다. 모피어스는 애플리케이션과 관계없이 적용 가능한 모바일 표준화 서비스를 구축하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자, 에이아이와 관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최근 엘지와 인공지능 사업 협력을 했다.
정부기관과 에이아이 관련 연구과제 협력이다. 자, 엘지의 대표적인 에이아이 엑사원과 협력을 하면서 유라클이 엘지를 등에 업고 매출이 폭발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거기다가 지역화폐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면서 쌍재료가 나오면서 유라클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틀 동안 이렇게 연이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첫날은 엘지 관련 재료, 둘째 날은 파면에 따른 이재명 관련주, 지역화폐 관련주. 그러면서 최근에 이렇게 거래가 폭발했습니다. 자, 신규 상장이 되고 나서 작년 구월에 됐죠. 상당 기간 이렇게 지지부진했는데요. 자, 드디어 모멘텀이 나오면서 거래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는데요. 자, 거래가 늘었죠. 자, 이틀 동안 상한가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셋째 날은 상한가 안 나옵니다. 자, 오일선을 타고 가요. 그러면서 조정 국면이 하루 나옵니다. 자, 이렇게 조정 국면 나오면은 우리가 여기서 오일선 저점에서 저점 매수한다. 자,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을 공박사가 다 잡아드립니다. 이 타이밍 어디 잡는다? 소통방에서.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공박사의 저점 매수 타이밍, 공박사는 추격 매수 안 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점 매수 타이밍 따라오시면 돼요. 소통방에서 이 타이밍을 따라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대박이 납니다. 아까 오백 퍼센트 수익 보셨죠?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 타이밍도 잡으시고 오백 퍼센트 히든 종목도 받아가시 바랍니다. 소통방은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자, 그럼 유라클 실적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실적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백팔십억, 이십삼 년 사백오십억, 이십사 년 사백칠십억. 자, 영업이익도 이렇게 이십억, 삼십억, 이십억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지역화폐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기본소득의 지역화폐 관련주들은 다 실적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런 걱정 없이 사도 됩니다. 실적이 좋으면서 실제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정책 관련주는 이제 시작입니다. 자, 후보 관련주들은 벌써 다섯 배, 열 배 올랐죠. 근데 정책 관련주는 이제 시작이다. 그런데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갈 거예요. 거기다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또다시 한 단계 더 갑니다. 이 두 달 동안 우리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 자, 돈 꼬라서 본전 찾고 싶은 이런 간절한 마음 있는 분들은 이번에 절호의 찬스입니다. 기본소득은 이재명이 직접 챙긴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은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기본소득 관련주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이 당내에서 유일하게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위원장을 맡고 있는 게 기본사회위원회, 기본소득위원회입니다. 자, 여기 기본소득과 관련된 지역화폐 관련주, 코나아이, 웹케시, 자회사 쿠콘, 유라클 이 세네 종목 다음 주 월요일에 무조건 매수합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자, 알람 켜놓으시고 열심히 일하시면서 알람 소리 듣고 타이밍 공박사가 잡아드리는 저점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히든 종목도 받으시고요. 지금 인원이 다 차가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소통방 영상 밑에 댓글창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재명이 직접 챙기는 종목 말씀드렸는데요. 자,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